안녕하십니까. 화요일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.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에서 충북과 직접 관련이 있는 사업비는 육조 팔천억 원에 이르면서 지역 경제계가 잔뜩 부풀어 있습니다. 하지만 정부의 예타 면제 사업으로 우리 지역이 빛을 보는 일은 수십 년 후에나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.
지금의 입찰 제도로는 국가적인 에스오씨 사업도 충북의 건설업계에는 빛 좋은 개살구, 남의 잔치로 끝나기 십상이라고 합니다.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삼십 분 청주 생활권 시대의 개막을 알린 청주 삼 차 우회도로 건설 현장입니다. 오는 이천이십삼 년 전면 개통을 앞두고 청주 남일면 효천 교차로 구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. 하지만 삼천칠백억 원에 이르는 이 대규모 공사에 참여하는 충북 건설업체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. 현행 입찰 제도상 지역 건설업체의 참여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입니다.
지역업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완전히 이거는 지역업체들한테는 대형공사들이 다 그림의 떡입니다.
중부 내륙선 철도 이천 문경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발주 금액이 무려 이천삼백억 원에 이르는데 공사에 참여한 지역업체는 단 한 곳에 불과합니다. 실제로 정부가 발주하는 이백삼십오억 원 이상의 공사의 경우 지역 의무 공동도급 규정이 없습니다. 그나마 힘들게 비집고 들어가서 공사를 수주해도 지역업체는 일이 힘들고 마진이 적은 구간을 떠안기 십상입니다. 이 때문에 규모가 있고 돈이 되는 공사는 수도권 대형 건설사, 그들만의 잔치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
참여를 하고 싶어도 마땅하게 참여할 방법도 없고 또 지역에 없는 업체들이 다 중소업체다 보니까 능력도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속된 말로 좀 빛 좋은 개살구고.
예타 면제 사업이 지금부터 지역 경제에 복이 되려면 촘촘하게 만든 특단의 조치가 당장 필요합니다. CJB NEWS 이윤영입니다.